상견례나 모임에 적합한 우정가 동탄 북광장점이라네. 분리된 독립 공간부터 단체 모임까지 맞춤형 공간 구성에 백 퍼센트 완벌로 냄새 배지 않은 깔끔함과 편안함. 가브리살 올리고 삼겹살도 올리고 목살도 하나 싹 올려가지고
이게 다 들어가요, 근데?
어!
소리 아삭아삭.
와, 아삭하면서 매콤한 맛도 있는데 육즙이 가득하다 보니까 여기 함께 우러져가지고 불꽃 축제가 팡팡팡 열려요.
오.
목살도 한번 먹어볼게.
와.
우리가 이성의 끈을 놓는구만 그래. 음. 자, 이제 우리가 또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주모! 주모!
딱 이월 한 달입니다.
아, 이월 한 달 동안.
저희는 이벤트를 길게 하지 않으니까 이때 많이 와주셔야 돼요.
음. 아.